안녕하십니까, ohchangbrothers의 오현입니다. 네, 오랜만에 또 이렇게 방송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. 예. 그동안 창현이랑 같이 제가 캠핑하고 낚시를 못 가서 영상을 업로드를 못했어요. 예, 그리고 휴가 때 갔던 그 <laughs> 영상 그 1탄 제가 올리고 2탄을 지금 편집 중인데 제가 연말이라 또 바쁘고 해서 또 그것도 편집을 마무리를 지금 거의 끝을 두고 아직 못했습니다. 예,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캠핑은 다녀왔는데 저희 딸내미하고 둘이 같이 동호회분하고 같이 다닌 캠핑들이라 제가 그 영상에 업로드할 수가 없었어요. 예. 그래서 아무튼 업로드를 못하고 있는 와중에 제가 오늘은 제품을 하나 간단하게 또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보시면 여기 마이크 있죠? 여기 제가 이거 보통 이런 마이크 안 썼는데 여기 딱 하나 달려있죠? 요 마이크가 아니고 바로 요 마이크입니다. 요 마이크. 예, 마이크. 요 마이크 이름은 sony ECM-aw4. 예, 이거 나온 지는 꽤 됐어요. 한 2014년도 그때 제품이 처음 출시된 걸로 알고 있고요. 저는 2015년도인가 16년도에 회사에서 구매를 해서 요걸 사용하게 됐어요. 예. 근데 일반 DSLR 카메라에서 영상 작업할 때 쓰는 마이크로 쓰는데 굉장히 마이크 성능도 좋고, 그리고 음질도 괜찮고, 그 다음에 되게 작아요. 예, 작고 그리고 가볍고 해서 쓰기가 되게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스마트폰에 한번 연결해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변환 어댑터를 하나 구매를 하고 해봤는데 안 됐어요. 얘는 지금 일반 우리가 DSLR 쓰는 거라 얘는 2극이고 우리가 일반 스마트폰에 쓰는 마이크는 3극입니다. 그래서 중간에 변환 어댑터를 써야 되는데 제가 그 boya에서 나온 그 어댑터를 써갖고 변환 어댑터를 썼는데 안 됐어요, 마이크가. 그래서 이거 안 되는구나 하고 있는 와중에 해외 영상에 어떤 분이 또 이거를 된다고 올리셨어요. 그래서 다시 또 한번 테스트를 해봤죠. 그랬더니 또 연결이 됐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알고 있는 팁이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리시버랑 여기 보면 여기 리시버입니다. 예, 리시버 똑같이 생겼죠. 리시버고 여기 마이크입니다. 이 리시버를 핸드폰에 연결을 시킨 상태에서 둘이를 connecting을 시켜주는 게 아니고 connecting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핸드폰에 연결을 하는 방법을 하니까 예, 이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다시 한번 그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변환 어댑터 같은 경우에 제가 boya 거를 쓰고 있어요. 예, boya 거 가격은 뭐 이게 한 6,000원인가 주고 이제 산 것 같은데 boya 거 어댑터를 따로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게 지금 연결을 하니까 마이크가 연결이 돼요. 그리고 요 마이크의 특징은 일단은 이 블루투스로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음질이 되게 깨끗하고요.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해서 되게 깨끗하고 거리가 50m까지 마이크가 연결이 됩니다. 그리고 무게는 한 19g 정도 되고요. 연속으로 사용 시 한 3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지금 배터리를 넣고서 지금 사용해 본 결과 꽤 오래 써요. 뭐 3시간 연속으로 제가 촬영할 일은 없고, 예, 한번 거의 끼면은 거의 한 달 정도도 제가 한 번도 갈아보지도 않고 써본 적도 있고요. 예, 짧게 짧게 쓰니까. 그리고 일단 되게 가볍고요. 여기 보시면은 클립이 있습니다. 클립. 이 클립을 이용해서 옷에 꼽아서 쓸 수도 있고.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핀 마이크를 꼽아서 쓴 이유는 지금 일반 카메라에 DSLR 카메라에 연결할 때는 괜찮은데 스마트폰하고 연결시켰을 때는 가까이 되지 않으면 조금 거리감이 있어요. 예, 여기 옷에 꼽았을 때. 근데 이렇게 핀 마이크를 이용해서 쓰시면 굉장히 녹화가 잘 됩니다. 지금도 이렇게 제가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거는 이 핀 마이크, 요거 소니 마이크, 예, 블루투스 마이크를 이용해서 쓰고 있고요. 예, 요거를 제가 지금 혹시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게 그럼 정말 되는 건지 안 되는지, 아니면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스마트폰 마이크로 녹화가 되는 건지 그걸 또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어서 제가 거리를 한번 보자면, 아이고, 지금 제가 이 마이크를 쓰고 있으니까 제가 저기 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. 지금 이 정도 거리면, 이 정도 거리에서, 뭐야 이거, 아씨, 깜짝이야. 이 정도 거리에서 얘기한다 그러면 스마트폰 마이크로는 굉장히 멀죠. 예, 근데 이것도 지금 녹음이 아주 깨끗하게 되고 있을 겁니다. 지금 밖으로 나가볼까요? 밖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뭐야, 왜 안 열려 또. 아. 자, 여기 지금 제가 베란다에 나왔어요. 그리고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. 근데 이게 문을 닫아갖고 이게 지금 끊기지 않고 들릴지 안 들릴지 모르겠지만 지금 문을 닫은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이 정도 테스트면은 이 마이크가 지금 잘 되고 있다는 게 테스트가 아마 됐을 거예요. 네, 다시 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. 네. 집에서 찍는 거는 다시 돌려놓고. 네. 그래서 뭐 간단하게 제가 리뷰를 하는 영상이라, 예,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마이크를 혹시 고려해 보신다 그러면 요 마이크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요 위에 나온 지는 꽤 됐는데 요 위에 더 상위 기종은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. 예, 그리고 사실 근데 마이크 가격이 이게 조금 비쌉니다. 한 25만원 정도 해요. 지금도 가격이 떨어지지 않았어요. 예. 그래도 요 마이크 한번 써보고 싶다. sony ECM-AW4 요거 한번 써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은, 예, 구매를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지금 있으니까 한번 써보는 거예요. 근데 마이크 정말 좋아요. 예. 그리고 일반 DSLR에는 요즘에 나온 그 저기 유튜브, 예, 방송용으로 사용되는 그런 그 일반 하이엔드 카메라 그런 거에도 마이크 기능이 달려있는 게 나오죠. 거기에 쓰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그런 데는. 나중에 제가 저희 DSLR 카메라에 연결을 시켜서 이 마이크를 사용하는 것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, 그리고 그 송어, 조만간 송어 영상이 또 올라갈 겁니다. 저희가 또 이제 송어 낚시 시작했기 때문에 시즌 오픈을 해서, 예, 지금 한 두세 번 다녀왔습니다. 네, 다녀왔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ohchangbrothers.
브라더스!